네, 샬롬 샬롬. 우리 코뿔소 정말 용사들과 서울 김포 영광교회 분들에게 이 올리브 농장에서 지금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게 보이시죠? 지금 저렇게 수확하고 있는 이 올리브가 지금 이스라엘에서 가장 신선하고 유기농이고 정말 영양가도 높고 여러 가지 건강에 benefit이 있는 이 올리브입니다. 이거를요, 저희가 지금 여기서 수확을 한 것을 바로 가서 바로 오늘 짜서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공급을 합니다. 솔로몬, come here please. 우리 솔로몬입니다. 우리 농장 주인이신데 지금 저렇게 얼마나 fresh하고 신선하고 지금 뉴스에 보면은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가짜 올리브 오일이 나오는데 제가 개런티 합니다. 조이스 정이 <laughs> 개런티 하는 것은 무엇이냐? 가장 신선하고 유기농이면서 코셔면서 그 영양가를 모두 담고 있는 세계 최상의 올리브 오일을 여러분께 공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팀들, 지금 아까 수확한 데서 지금 이렇게 올리브가 <laughs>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여기로 가는 거예요. 기계로 가서 이거 나머지는 다 빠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씻어줘 가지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기계로 여기로 들어가서 짜져서 이렇게 와서 네, 가장 fresh하고 가장 quality가 높은 올리브 오일을 여러분들에게 공급하겠습니다.